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구월 브랜드 세일 맞이해서 추천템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. 정말 재구매를 했던 제품들 위주로 가지고 왔어요. 제가 약 삼 년간 올리브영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으면서 다양한 제품들 가지고 왔으니까요. 아마 오늘 영상 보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제가 좀, 어, 파트별로, 부분별로 가지고 와봤어요. 그래서 클렌징 추천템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어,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수도 있어요. 이거는 그린티 약산성 제품이고요. 아무래도 약산성이다 보니까 아침 저녁 세안하실 때 무리 없이 세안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를, 어, 몇 번째 재구매지? 한 네다섯 통을 썼던 것 같아요. 오늘도 제가 이거 브랜드 세일 첫날 찍는 거거든요. 지금 십오만 원어치를 긁고 왔는데 역시나 이거를 재구매했습니다. 근데 이게 왜 제가 재구매를 했냐면 우선 약산성이다 보니까 피부가 좀 더 편안한 느낌? 저는 개인적으로 좀 뽀득뽀득한 거를 좋아하진 않아요. 어, 근데 이거는 한번 세안을 하고 나면 좀 촉촉하게 어, 당김 없이 마무리가 돼서 되게 좋았고, 약산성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피부에 부담도 없고, 제가 또 여드름성 피부잖아요. 또 그린티 성분까지 있으니까 같이 진정 효과까지 돼서 저는 개인적으로 좋더라고요. 근데 조금 호불호가 갈릴 게 제형 자체가 약산성이다 보니까 보통 약산성 제품이 거품이 막 엄청 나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도 거품이 잘 안 나는데 이렇게 기획으로 판매를 해요. 이것도 제가 기획으로 구매했던 건데 버블 메이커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도 판매를 하니까 어, 좀 거품이 많이 나는 걸 원하시면은 이거 사용하시면 진짜 거품이 막 빵실빵실하게 나니까 같이 사용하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아침 저녁으로 약산성 세안을 원하시거나 좀 여드름성 피부, 민감성 피부이시라면 요거 제품 사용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또 라운드어라운드가 올리브영에서 선정한 클린 뷰티의 또 브랜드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민감성 분들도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헤어 라인 중에서 추천템을 가지고 왔는데요. 어, 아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이거는 이브로쉐 제품이고요. 헤어 식초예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, 머리 샴푸하시고 트리트먼트 하시고 뭐 린스 하시고 나서 어, 두피랑 모발에 뿌리셔서 마사지 한 약 이 분 정도 마사지 해주시면은 두피도 청결하게 관리가 되고 또 머릿결도 같이 관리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요거는 라즈베리 향인데 진짜 이게 하, 그 젤리의 그 되게 진짜 이건 누가 봐도 라즈베리야 이런 향이거든요.
이게 왜 좋냐? 솔직히 귀찮아요. 왜냐면 샴푸도 하고 린스도 하고 이것도 하고 얼마나 귀찮아요. 근데도 불구하고 왜 이걸 추천해드리냐? 제가 놀랬던 게 아무래도 어 좀 땀도 나고 일상생활 하다 보면 오후가 되거나 하면은 두피에서 뭐 냄새가 날 수도 있잖아요. 정수리에. 그런데 이거는 두피에 요거를 해서 문질문질해서 마사지 해주잖아요. 하루 종일 냄새가 라즈베리 향이 정수리에서 막 뿜뿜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너무 놀래가지고 바로 대용량도 구매했었거든요. 약간 그렇게 두피가 좀 고민이셨다 하시면 요거 한번 써보시는 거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요. 냄새가 너무 좋아요. 진짜로. 너무 좋아. 그리고 약간 토너 라인에서 추천을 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는데 바로 독도패드 제품인데요. 이 제품이에요. 어, 이 제품입니다. 어, 요거는 제가 사실 패드를 좀 많이 사용을 해봤어요. 어, 뭐 코스알엑스도 사용해보고 그 스트, 스트렉스 그 초록 색깔 그, 그 되게 유명했던 패드도 사용을 해보고 어, 일반 그 데일리 패드라고 해서 이렇게 시리얼인가? 그, 그, 거기서 아무튼 그것도 사용을 해보고 되게 여러 브랜드를 많이 사용을 해봤거든요. 요거는 굉장히 촉촉하다고 느꼈어요. 제가 지성이지만 사실 속이 좀 건조하거든요. 그래서 어, 좀 너무 가벼운 제품을 사용하면 가을, 겨울에도 솔직히 저도 좀 너무 건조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러, 이것저것만 사용을 해봤는데 요게 굉장히 음, 너무 답답하지 않아, 너무 답답하지 않으면서 촉촉한 그런 느낌이었어요. 그리고 판테놀 성분이 들어있어서 좀 촉촉하고 장벽도 개선되게 해주는 그런 제품이어가지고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리고 요 안에 면, 순면, 요 면이, 면이 좀 좋았어요. 한쪽은 순면이고 한쪽은 거즈로 되어 있거든요. 요게? 이게 보이시나? 요게 지금 순면. 오이? 요게 순면이고 이 반대편이 거즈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일단 내용물이 굉장히 많아서 끝까지, 끝까지 쓰면서 이 안에 보이실지 모르겠네? 이 지금 액체가 있거든요. 이 물이, 물이 엄청 들어있어요. 그 토너가 촉촉해가지고 얼굴에 딱 붙여놓으면 바로 즉각적으로 수분이 딱 흡수가 되더라고요.
그리고 이게 화학적으로 각질 제거해주는 제품이 아니어서 좀 순하게 사용하기에 좋더라고요. 민감한 제 친구도 되게 좋아해가지고 제가 선물을 해줬었는데 이번에도 다시 제가 구매를 했어요. 그래서 이번 기획은 이렇게 독도 토너, 요 지금 몇 밀리리터지? 오십 밀리리터. 오십 밀리리터 독도 토너랑 이렇게 해서 패드랑 같이 기획을 진행하는데 어, 저는 너무 괜찮았습니다. 개인적으로 독도 라인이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가을, 겨울이잖아요. 피부가 건조해질, 좀 푸석푸석해질 타이밍이죠. 미스트 추천템을 준비를 했는데요. 이거는 진짜 엄마랑 저랑, 특히 엄마가 너무 좋아하세요. 지금 매장, <laughs> 매장에 있는 같이 일하는 저희 메이트 언니들도 다 아시는데 바로 이 제품입니다. 보타니킬보 제품입니다. 이거는 크림하고 층이 나뉘어져 있어서 이렇게 섞어서 사용을 해야 돼요. 진짜 일단 첫 번째로 좋은 건 안개 분사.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네요. 보이시나요? 이게 크림 미스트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크림 제형을 섞어가지고 뿌리는 거니까 솔직히 달바보다 촉촉함이 좋아요. 되게 매장에서도 달바랑 요거랑 이렇게 크림 미스트랑 뭐가 더 촉촉하냐고 물어보시면 저는 무조건 이거 추천드리거든요. 추천드린 고객님들 모두 되게 좋아하셨어요. 일단 유분감이 좀 있으니까 얼굴에 뿌렸을 때 그 수분이 날아가지 않아서 촉촉함이 되게 오래 유지가 되고요. 그리고 끝까지 미스트 입구가 막히지가 않아요. 끝까지 안개 분사니까 그 점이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. 거기다가 판테놀 성분이 들어가 있으니까 어, 저는 되게 만족하면서 여러 통 정말 계속 구매를 했는데요. 바로 오늘도 구매를 해왔습니다. 이거 이번에 기획이 요거랑 미스트랑 크림이거든요. 요거는 보타니킬보 판테놀 크림을 드리는 기획인데 이게 원래 이 단품이 만 오천 원이고 기획이 만 이천 원이거든요. 근데 대박인 건 증정품이 있습니다. 이 보타니킬보 클렌징을 증정을 해줘요. 이게 본품이에요. 백오십 밀리리터. 이렇게 해서 만 이천 원이거든요. 진짜 대박 아닙니까? 저는 당연히 구매를 해왔죠. <laughs> 이 기획은 없습니다, 여러분. 사야 돼요. 이것도 괜찮거든요. 얘도 판테놀 성분 들어가 있어가지고 센텔리아랑 마데카소사이드도 들어있어서 여드름 피부 가지신 분들도 사용하기도 좋고 클렌징에다가 요거 증정까지 하니까 너무 좋아서 그냥 남았지만 그냥 또 사왔습니다. 원래 쟁여놔야 되니까. <laughs> 그래서 좀 진정 효과도 있지만 좀 고보습인 미스트를 원하신다 하시면 이거 한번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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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천드려요. 자, 그리고 이 기세를 몰아 같은 라인으로 이 앰플, 앰플을 같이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. 이거 저희 매장에 같이 일했던 메이트분들이 다 같이 이걸 다 샀거든요. 진짜 한창 저번 어, 작년 가을 겨울에 다 붐이었어요. 이게 더블 기획을 막 해가지고 진짜 계속 계속 사가지고 쟁여놓고 쓰고 쟁여놓고 이랬던 애거든요. 요 상품인데 요거입니다. 이게 왜 좋냐? 일단 저는 어, 좀 속건조가 있어요. 그러니까 수분 부족형 지성인 거죠. 흔히 말하는 수부지입니다. 수부지이지만 지성이지만 가을 겨울 저도 속이 건조해요. 그럴 때는 어, 너무 무겁지 않지만 건조함은 좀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필요하잖아요. 이거는 일단은 제형 자체가 앰플이다 보니까 제형이 요런거든요. 이런. 근데 좋은 건 무겁지가 않아요. 오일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세럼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. 딱 그 중간이거든요. 그렇게 무겁지도 가볍지도 않아서 딱 속을 채워줘요. 판테놀 성분도 들어있지만 시카 성분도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피부 장벽도 개선을 해주지만 시카 성분 때문에 진정 효과도 있어서 좁쌀 여드름에 괜찮습니다. 요게 그 제가 또 환절기 때 되면은 좁쌀 여드름 막 올라오잖아요. 그럴 때 저희 한참 요거 다 썼거든요. 그리고 또 요즘 마스크 때문에 또 막 올라올 때 그때 쓸 때도 좋아요. 음. 그래서 제형 자체가 쫀쫀해요. 되게 바르면 소리가 되게 쫀쫀해서 얼굴에 바르고 화장하면 그 찰떡 같은 느낌? 음, 저는 또 사러 갈 거예요. <laughs> 그리고 제가 어, 마스크팩 추천을 가져왔어요. 사실 마스크팩이면 뭐, 뭐 이거 유명 아무거나 다 써도 되는 거 아닌가 싶지만 제가 써봤을 때 되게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에요. 요거 제품이거든요. 아비브. 아비브 제품인데 이게 어성초, 근데 이게 라인이 좀 여러 개인데 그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요거예요. 어성초. 이게 왜 좋았냐면 일단 시트 자체가 아, 좀 비싸긴 해요. 솔직히 마스크팩 한 장에 좀 가격이 비싸긴 한데 근데 그만큼의 값어치를 합니다. 보습력이 일단 너무 좋고요. 진정 효과도 있고 마스크 시트가 어, 되게 되게 좋아요. 일반 다른, 어, 다른 마스크 팩 그거의 질이 아니라 되게 밀도가 높다고 해야 되나? 촘촘한데 부드러워서 사용감도 되게 좋고 얼굴 사이즈에 맞게 살짝 늘려가면서 쓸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. 그래서 마스크팩 혹시 생각하셨다, 좀 좋은 거 없나 하시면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이거 진짜 괜찮습니다. 개인적으로 아비브 라인 마스크팩이 전체적으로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말고 그 투명이 있거든요. 약산성인가? 그것보다는 이게 더 좋았어요. 얘네가 껌딱지, 껌딱지 시트 마스크거든요. 아마 시트가 좀 다른 것 같아요. 얘는 좀 초밀착 극세사 그거고, 그거는 아마 다른 거였던 것 같은데 그것보단 이게 더 좋았습니다. 그리고 제가 여드름성 피부잖아요. 그래서 여드름 패치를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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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사용을 해봤어요. 그래서 내린 결론 말씀드리겠습니다. 바로 제가 좀 사용감이 있어요. 아, 아, 아시죠? 요거예요. 엘라밴드랑 케어존 이렇게 두 가지인데 다들 이거 많이 구매하시고 다들 아실 거예요. 이거는 저 오늘도 샀습니다. 이거는 항상 사요. 근데 이거는 좀 집에 있을 때 사용을 많이 하고요. 화장을 해야 한다, 좀 티가 안 났으면 좋겠다 하면은 이 두 개를 사용을 합니다. 두 개가 다 장단점이 있어요. 이거의 장점은 진짜 티가 안 나요. 화장하고 나서 그 겉에 막 끼잖아요, 여드름 패치가. 이거는 그게 없어요. 그리고 진짜 한 번 딱 붙으면 진짜 안 떨어질 정도로 얘가 밀착력이 너무 좋아요. 근데 진짜, 근데 너무 아쉬운 점이 뭐냐? 이게 사이즈가 하나예요. 이 사이즈예요. 이 사이즈인데 이 사이즈가 보통 올리브영에서 큰 사이즈 있잖아요. 사이즈 두 개 중에 큰 사이즈여서 좀 작은 거에는 조금 아쉽더라고요. 좀 더 작은 사이즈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사이즈가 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게 좀 아쉬워서 음, 좀, 음, 그랬거든요. 그리고 가격이 좀 세요. 가격이 좀 조금 사악합니다. 근데 요 케어존도 제가 같이 일하는 메이트분에게 추천을 받아서 사용을 해봤거든요. 근데 진짜 안 떨어지더라고요. 얘도 그렇게 겉에 파운데이션 끼는 것도 되게 적고 떠, 잘 안 떨어져요. 잘 붙어있어요, 되게. 그리고 이거는 사이즈가 두 개입니다. 그게 좋았어요. 이거는 두 개, 이렇게.
작은 거, 큰 거 이렇게 두 개여서 좋았어요. 근데 얘도 가격이 조금 나가는데 그래도 양이 좀 많은 편이어서 육십 매 들었거든요. 그래서 좀 화장을 해야 한다 하는 특수한 날에는 이렇게 두 개 중에 하나를 사용을 하고, 맨날 집에서, 집에서 그냥 좀 급하게 붙이고 집에서 계속 있을 거다 하면 요거 사용해요. 저는 이렇게 세 가지를 구비를 항상 해놓습니다. 다음은 립밤 부분에서 추천템을 가지고 왔습니다. 바로 이 아이입니다. <laughs> 이게 버츠비 건데 보통 버츠비 하면 스틱형 많이 사용하시잖아요. 근데 저는 이게 나이트기는 해요. 나이트로 나오긴 했는데 이것도 사용감이 좀 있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다 사용했어요. 거의 많이 사용했어요, 이거. 향이 민트향이거든요. 바르면 화해져요, 입술이. 저는 근데 이거 싫어하시는 분들 있으세요? 이거 화한 거 싫어하시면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해서 어, 저녁에 원래는 바세린을 되게 듬뿍듬뿍 바르고 자거든요. 정말 사계절 내내. 근데 아무래도 바세린이 좀 무거운 감도 있고 좀 너무 오래 사용도 했고 해서 찾아보다가 이거를 사용을 했는데 촉촉함도 되게 오래가고 입이 좀 화해지면서 그 뭔가 진정이 되는 느낌? 되게 입술이 편안해지는? 그래서 너무 좋더라고요. 음, 근데 기분이 좋아요. 저녁에 바르면 좀 입술도 화해지면서 촉촉해지니까. 립 영상 좀 오래 찍으면 아프잖아요. 입술이 아픈데 그때도 이런 거 바르면 괜찮더라고요. 좀 진정도 되고. 그래서 이것도 또 재구매를 했습니다. <laughs> 진짜 오늘은 다 재구매템만 갖고 왔어요. 그리고 제 메이크업 영상을 한 번이라도 보셨으면 아실 것 같아요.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제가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애정하는 제품이죠. 이거 저 때문에 주변 분들이 진짜 많이 구매하셨더라고요. 너무 뿌듯. <laughs> 이거는 진짜 말을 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샀어요. 너무 좋아서 제가 뭐 이렇게 매장에서 근무할 때도 컨실러 추천해달라 하면 무조건 이거. <laughs> 주변에도 컨실러 하면 무조건 이거. 이게 왜 그렇게 좋냐? 라고 하신다면 이거는 진짜 입이 아파요, 말하면. <laughs> 왜냐면 밀착력이 너무 좋고요. 커버력도 좋고 지속력도 좋아요. 그러니까 모든 걸 다 갖췄어요. 근데 조금 아쉬운 건 색상. 색상이 좀 많이 노래요. 아쉬운 부분이긴 한 것 같아요. 조금만 덜 노랬으면, 아니면 색상의 폭이 조금 더 넓었으면 하는 마음이 있지만 그럼에도, 그럼에도 계속 사게 되는.
왜냐면 제가 메이블린 것도 사용을 해봤는데 음, 제 성에 안 차더라고요. 커버가 잘 마음처럼 안 되더라고요. 이거는 제 비포 애프터 보시면은 진짜 확실히 커버된 게 보이시잖아요. 다 이거 써서 그래요. 다른 걸 쓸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앞으로의 영상에서도 아마 컨실러는 요거가 계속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진짜 이거는 여드름성 피부다 하시면 꼭 진짜 꼭꼭꼭꼭 사보셨으면 좋겠어요. 약간 자, 트러블 자국이 있다 하시면은 진짜 이거 진짜 꼭 써봐야 돼요, 진짜로. <laughs> 그리고 또 웨이크메이크입니다. <laughs> 이건 제가 저번 달에 추천드려서 다들 어, 그거 영상을 보셨으면 아실 거예요. 아니죠, 칠월 추천템에서 가지고 왔었죠. 이렇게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. 짜란. 이렇게 타입이 있어요. 지금 이렇게 좀 총알 모양처럼 생긴 요게 이게 익스트림, 그리고 이게 일반 철벽 펜라이너입니다. 네, 칠월달 추천 영상에서 진짜 혼신의 힘을 다해 막 이렇게, 이렇게 했잖아요. 혹시 진짜 해보신 분 계신가요? 이거 진짜 만약에 해보셨다면 정말 공감이 됐을 거예요. 진짜 안 지워지는 거. 혹시나 궁금하시다면 칠월달 추천 영상에서 제가 혼신의 힘을 다해서 지우는 영상을 한번 봐주세요. 이거는 제가 너무 잘 사용하기도 했고 앞으로도 잘 사용할 거고 오늘도 이걸로 했거든요. 역시 안 번져서 너무 좋아요. 여름에 사용하기도 너무 좋고 좀 펜라이너 같은 거 원래 사용하셨으면 어, 요 브랜드? 웨이크메이크 브랜드 거 사용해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얘는 좋아요. 가격도 착해요. 음. 그리고 소모품 추천템도 갖고 왔어요. 브러쉬 추천템인데 바로 이거 제품입니다. 제가 이거는 많이 영상에서 항상 쉐딩할 때 이걸로만 썼었어요. 필리밀리가 진짜 부드러워요. 이, 이 부들부들함이 음, 어떻게 이 가격에 이렇게 부드럽지? 하는 가격이거든요. 아, 너무 부드러워. <laughs> 일단 이거는 팔백오십일 번 이렇게 부채꼴 모양이고요. 이거는 파우더 브러쉬. 이거는 팔백팔십 번. 근데 진짜 가격 대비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. 너무 부드럽고 이거는 제가 파우더를 항상 사용을 해서 이번에 세일 때 구매했는데 사용해보니까 역시나 좋았어요. 이거는 언제나 좋았고 <laughs> 이 플리밀리 브러쉬 라인 자체가 질이 너무 좋았습니다. 진짜 브러쉬 질이 보이시나?
진짜 부드러워요. 너무 부드러워서 너무 너무 좋아요. <laughs> 제가 뭐 올리브영 알바생이라서 그런 게 절대 아니고 그냥, 그냥 너무 좋습니다. 어, 그래서 가격 대비 좋은 브러쉬 찾고 계시다면 필리밀리 브러쉬 한번 사용해보세요. 그리고 이제 좀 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 갖고 왔는데요. 제가 진짜 써보고 좋았던 거, 그 중에서 요즘 쓰기 진짜 좋은 거죠. 손소독제. 손소독제 추천을 들고 온 이유가 제가 이제 매장에서 일을 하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하고 아무래도 보게 되잖아요. 어, 그래서 손소독제를 진짜 많이 써요. 그래서 손도 막 건조하고 이러는데 정말 독한 손소독제 중에서도 좋은 게 있더라고요. 요거거든요. 이게 왜 좋냐면 발랐을 때 촉촉해요. 근데 냄새가 막 좋진 않아요. 음. 소주 냄새, 그 알코올 냄새. <laughs> 어, 알코올 냄새 나는데 일단은 이게 로즈마리 엑스가 들어가서 촉촉하더라고요. 촉촉하니까 부담 없이 바를 수 있고 좀 여러 번 사용해도 손이 아프지가 않아서 저는 이거 맨날 잘 사용하거든요. 거기다 어성초 추출물도 들어가서 어, 좀 손도 같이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는 진짜 너무너무 잘 사용하고 있고, 혹시 여러분도 손소독제 때문에 손이 좀 아프거나 아니면 좀 많이 트거나 부담스러우셨다면 이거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서 이거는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고 또 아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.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이거는 레피토 젤 쿨링 레그 젤이에요. 이거는 다리에 사용하시는 레그 젤인데 쿨링감이 느껴져요. 이거는 향은 두 가지가 있거든요. 하나가 오렌지 향인가? 그런 좀 과일 향이었고, 이거는 그냥 파스향? <laughs> 그런 그냥 파스향 같은 건데 아, 바르면 너무 시원해요. 아무래도 올리브영이라는 특성상 일을 장시간 하면서 앉아있을 수가 없잖아요. 쉬는 시간을 제, 휴식 시간을 제외하면 서 있고 계속 이렇게 쭈그려 있고 하다 보니까 다리가 너무 붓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어, 매장에서 뭐가 있나 좀 찾아보다가 이게 있더라고요. 레그젤? 시원하대요. 그래서 집에 가서 사서 써봤는데 너무 너무 시원해요. 이거 딱 하고 선풍기까지 틀면 다리가 얼음장. <laughs> 그래서 확실히 붓기를 좀 가라앉혀주고 다음날 다리가 좀 가볍더라고요. 이런 좀 파스향 싫어하시면 과일향처럼 좀 그런 것도 있으니까 근데 향마다 아마 세일 가격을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멘톨 성분이 있어서 되게 화하니까 하시고 꼭 손을 닦으셔야 합니다. 약간 마사지 해주면서 다리 알 마사지 해주면서 해주면 어, 너무 다리가 편안해져서 좋았습니다. 저녁에 좀 장시간 오래 서 있어서 어, 다리 좀 붓기 풀리는 그런 거 마사지 젤 찾으셨다면 요거 제품도 좋을 것 같아요. 레피토젤. 그리고 제가 이것도 고민을 했어요. 사실 어, 바디 미스트인데 향마다는 좀 호불호가 있기도 하고 약간 저랑 비슷한 류의 향기를 좋아하신다면, 향을 좋아하신다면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요거는 멈칫 제품입니다. 되게 촉촉해요. 이게 좀 올인원 보습 미스트로 나온, 나온 거거든요. 그래서 헤어에도 뿌리고 바디에도 뿌리는 제품이라 헤어는 두피보다는 모발 끝쪽에 뿌리시는 걸 추천드려요. 되게 유분감이 좀 있어서 모발 이렇게 두피에 뿌리시면 머리 다 축축 처지고 떡져요, 머리가. <laughs> 그리고 바디 미스트인 거에 비해서 지속력이 괜찮은 편입니다. 근데 이거는 제가 뿌렸을 때 좀 주변 친구들이 뭐 뿌렸냐고, 향수 뭐 뿌렸냐고 물어보더라고요. 이겁니다. <laughs> 멈칫. 딱 이름 너무 잘 지은 것 같아요. 딱 향 뿌리고 나왔을 때 어 저기요 <laughs> 멈칫? 약간 이런? <laughs> 전체적으로 좀 다 좋은 향이어가지고 정전기나 몸 많이 건조하신 분들 뿌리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아, 오늘 정말 만족스러운 소비였습니다. 비록 통장이지만 <laughs> 다시 또 이거 입고 일하러 가야죠. 근데 사실 이번에 좀 아쉬워요. 코로나 때문에 원래 이렇게 브랜드 세일 때는 막 으쌰으쌰 막 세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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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러면서 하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코로나 때문에 그렇게 못하니까 많이 아쉽더라고요. 되게 즐겁게 원래 하는데, 자, 이렇게 구월 브랜드 세일을 맞이해서 추천템들을 들고 왔는데 어떠셨나요? 개인적으로 어, 좀 여러 번 구매하고 여러 번 사용해보면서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들만 이렇게 꼽아가지고 가지고 왔는데, 코로나 때문에 직접적인 테스터가 아무래도 부담이잖아요. 저의 추천 영상 보시고 간접적으로나마 조금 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